명훈이 또 오버워치 또 짬 있으니까.
아 그럼.
그치.
근데 명훈이가 프로는 프로였나?
아니 전 프로잖아.
그치, 프로였지.
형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? 형.
아니 진짜 궁금해서.
어,
궁금해서.
3대 겐지.
누가 명훈이한테 내가 옵치 시작하라고 했어? 그런 말 안 했잖아.
아 형 근데 모를만해. 저 새끼 겐지 one tool이라서 그럴만해.
야 삼식아, 너 루시오한테 안 맞아봤어? 명훈이? 존나 세.
명훈 3대 겐지인데.
맞아. 그 3대 겐지 얌얌 명훈.
얌얌씨.
아니 3대 겐지 얌얌 껴줘야지.
이초홍 유튜브.
때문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하위. 명훈이 목소리 2주 만에 듣네.
나?
응.
아 저번 주 쉬었어?
응. 나 이사 때문에 저번 주에 안 왔잖아.
아 근데
하위.
삼식이도 2주 만에 보네.
그런가?
그치, 나 저번 주에 안 왔잖아.
저번 주에
아 맞네. 이사 잘했어 누나 이사.
잘했어. 아니, 진짜 잘하지 못했어.
No, no.
아니 못했어?
그냥 진짜 집주인 레전드 레전드 심 레전드 말이 안 돼.
그때 뭐 얘기 카톡으로 듣긴 들었는데.
그 이상이야. <laughs> 아니 미쳐버릴 것 같아 그냥.
아니, 근데
무슨 일이야?
9월 1일 날 하겠다 이러더니 미루더니 너희 들어오기 전에는 하겠다 이렇게 말을 또 바꾸는 거야. 도배를 했는데 물건이랑 물건을 다 그냥 방 중앙에다 몰아놓고 쓰레기를. 어 맞아, 심사 안 빼. 근데 이거는 진짜 빙산의 일각이야. 그냥 아직도 ing 중이야. 뭐 나머지
내일 존보이드에서 집 다 비어있으니까 아무데나 10개 들어. 집주인 방 안 빼면 그냥 그 대가리 그냥 도끼로 찍어도 돼요.
아 진짜요?
아니 오빠 겁나 어렵다며.
아니야 조정했어 또 그래서.
정상화 패치는.
칸청소.
그것도 빠짐.
튕겨서.
고스 좀비도 빠짐. 띠조 플러스 bandit만 넣어놨어.
아니다.
형 그거 팀 킬도 돼?
벌크 같은데.
팀 킬 안 돼?
아니 삼식아 왜 그거부터 왜?
아
진짜 제발 누구 한 명 만났으면 좋겠다.
네. 우리 내일 못 만날 수도 있다고 생각해.
1일차에 만나면 진짜 이거 무조건 살아야 돼.
디코 링크 줄 거거든? 거기로 들어오면 되는데 거기에 룰렛도 있어. 그래서 죽을 때마다 룰렛 돌려서 마을을 다시 태어나야 돼.
아,
똑같은 마을에서 태어나는 게 아니야. 화수도 안 맞출 거야. 각자 만나서 맞춰야 돼.
네.
그리고 백신 좀비 없어졌어.
우와.
오?
대신 진짜 존나 어려운 마굴 있거든? 거기를 약간 백신 연구소처럼 해서 거기를 가야 할 것 같은데 거기에 좀비가 만 몇천 마리 나와.
<gasps>
그래서 백신을 못 구하면 팔을 잘라서 수술해서 automail 달아야 돼.
어, 재밌겠다.
아니 왜 이렇게 또 본격적이야. 미쳤는데.
아니 그럼 목에 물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? 그냥 가는 거야? 그냥?
그거는 백신 구하러 가야지.
구해야지.
과연 만날 수 있을까 우리 내일?
내일 만나면 운이 좋은 거네 우리 그러면?
쉽지 않을 것 같긴 해.
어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?
팀 킬 되나요 그래서?
왜 누굴 그렇게 죽이고 싶은데?
아니 그 죽이고 싶은 게 아니고.
6시 눈.
그래도 다른 사람들은 좀 해보긴 했었잖아.
언니 70시간 했던데?
나 근데 그게 70시간이 그렇게 의미가 없어. 나 그 집안일.
근데 언니 그거 똑같다. 나 60시간 동안 옷만 찢어가지고.
근데
아예 몰라.
이번에는 행정기원 이런 거 없습니다. 왜냐면은 bandit mode 해가지고 집을 습격해요.
그러니까.
집을.
본진을 옮겨야 돼 계속?
아니 집을 이제 지켜야 되는 거야. 집에 이제 한 8에서 10마리 정도의 무리가 총을 들고 쳐들어오거나 무장을 하고 쳐들어와.
어? 그건 좀 힘들지도.
근데 반대로 생각해서 그 을 뺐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어. 그럴 수도 있어.
존나 재밌겠다.
자주 옷 찢는 거만 했다 했지.
나 옷만 찍고 그
<laughs> 나도 옷 찍고 약초 해가지고 약 만들고 요리하고 그냥 내가 집안일 다 했어. 목공이랑 그런 것까지 전부 다 했어.
나 요리 안 한다.
아 이번에 그걸 할 필요 없어. 그냥 좀 저번에는 좀 이게 분업을 하고 이랬잖아. 이번에도 그럴 수도 있는데 근데 그 친구 이제 죽으면 이제 좀 큰일 나잖아.
다 같이 성장해야 되네 결국에는.
그래야 될 듯. 포쇼 존나 기대되네.
포쇼 연습하는 거 봄.
내가 포쇼 일병 구하기 하러 가야 될 수도 있어.
아니 포쇼 개웃기던데? 으악 으악 이러면서 죽던데.
그리고 저 오빠 똥을 너무 많이 싸. 계속 똥 싸고 오줌 싸고.
아 그거 모드 있는데 그거 좀 빈도 많이 줄였어.
응, 어차피 우리 무공 있어.
나이스.
사소해.
우선 솔직히 근데 너 인파로 새로 만들었다는 소리 듣고 진짜
인파 나이스 했어?
아 인파
인파 나이스 하던.
우리가 스트리머인가 쌀숭인가 약간 오해가. 근데 삼식이 공인이니까 그래 삼식이는 공인.
아니 그게 아니고 나는 근데 예전에도 말했어. 난 예전에도 말했어. 난 인파가 재밌어가지고 하나 더 키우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어요.
그런 거지?
재밌어서?
나 진짜 다른 캐릭보다 이 캐릭 하는 게 재밌어서 이거 하나 더 키울까? 약간 이 생각도 했었어 진짜로.
근데 그거기 형 만들 때 침 흘리던데. 군침 흘리던데.
북에는 부캐는 워로드인데 이상하다.
겸사 겸사지. 보석이 보석이니만큼 보석값이.
인파로 레이드 3개만 돌게 좀 아쉬워서 더 하고 싶어가지고.
그러니까 다른 거 키워도 얘만큼 좀 재밌는 게 드물어 살짝.
말 시작했죠?
아 진짜 진짜.
잠시만 그래서 몇인데 지금?
지금 1640 그냥
나도 1640짜리 있는데.
찍었으면
나도 1640 있어.
아 제발 그 좀 섞어서 가줘 제발. 나 이거 얘기를 그 내가 먼저 예약이니까 다음 거 좀 제가 동전 올려놨어요.
삼식이 같지 않은 닉네임.
아 나 그 옛날에 만들어놨더라고.
닉네임이 뭐라고?
삼과식.
옛날에 그 한창 그 막 삼저회 막 이랬던 시절 기억나? 그때 만들어놨던 거야.
3, 4년 전
아우자우.
그때 그 아브렐슈드 될걸?
그때 삼식이 벙어리 시절.
맞아.
<laughs>
그때 말 안 했던 시절.
합주기 시절. 아, 잠시만 대회 우승함?
대회 몇 등 했어?
아 그러네.
나도 3열인데.
3등.
3등? 한 16팀 나갔어?
몇 팀 나갔어?
축하해!
그치 한 8팀 있었을 거 아니야.
구세대 아주야.
아 그래 꼴찌는 안 했잖아.
나도 좀 아쉽긴 했어.
저번에 꼴찌 했는데 그래도 그거보다 낫지.
우리 꼴찌였었나?
우리 저번에 그 산악 호소인들 그 꼴찌였잖아.
꼴찌였냐?
이번에 그럼 다주만 나간 거야 산악회는?
아 우리 그때
호쇼 오빠는 그때 대타였어가지고.
호쇼가 그때 고생 많았지 중간에 와가지고.
산악회가 대성적이 안 좋구나.
아 나 약간 좀 무관력 있는 것 같아.
야 근데 명훈아 요번에 중계할 때 봤는데 너 씨.
아 명훈이 말 잘하더라.
아니 복장이 잘 어울리던데? 아니 어깨뽕이 세게 들어가 있었어.
명훈이 해설 잘하더라 너.
해설 잘하더라.
아 그래 고마워.
좀 재능 있던데?
명훈이 또 오버워치 또 짬 있으니까.
아 그럼.
그치.
아니
근데 명훈이가 프로는 프로였나?
그치 프로였지.
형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? 형.
아니 진짜 궁금해서. 궁금해서. 뭐 파는 프로였잖아.
풀어줄게.
오피셜 오버워치도 프로고.
3대 겐지.
3대기는 못했었는데 옵치는.
아니 이게 순수한 물음이었지 이게 뭐 이걸 돌리려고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. 누가 명훈이한테 내가 옵치 시작하라고 했어? 그런 말 안 했잖아.
아 형 근데 모를만해. 저 새끼 겐지 one tool이라서 그럴만해.
야 삼식아 너 루시오한테 안 맞아봤어? 명훈이? 존나 세.
명훈 3대 겐지인데.
맞아. 그 3대 겐지 얌얌
얌얌씨.
아니 3대 얌얌이 껴야지.
그 전설의 그 3년검.
그럼 명훈이도 못했잖아.
그럼 명훈도 못해.
본디 유저 중 한 한 명만 해놓은 업적이야 그거는.
나 그거 잘 모를 때 진짜 잘했어 3대 겐인 줄 알았잖아.
아 와우 어때? 재밌어?
맞아 어떻게 됐어?
아 동수 오빠 실시간으로 성장했어.
그럼 딜 그래도 6등 안에 계속 들었어요.
그러니까.
몇 명 레이드인데?
우리 20명 20명.
20명?
힐러 5에 근데 탱커 둘 빼고.
어? 아니 포샤 부연 설명 존나.
빨간 장
접대 뒤지네.
막내 포셔 땀.
아 포쇼 오빠 땄어?
아니 와쌤들 계속 시키려고 접대 뒤지네 그냥.
형씨가 재능 질투 니은.
어? 재능?
형 아이온 세대예요.
아, 또 시작했네 아이온 자칼. 나한테 무슨 아이온 자칼은 그 자칼 아니야 이러는 거야 계속.
저형이 나 무슨 세대예요 무슨 세대예요 저거는 그냥 자칼했다 한마디로 다 증명 가능. 그냥 모든 거 파괴 가능.
아 진짜 억까 족대네.
진짜 족대.
사람 리플리 만드네. 아 괜찮아. 내가 띄워줌 이거.
이각이라 괜찮. 나이스.
오 나이스.
오.
나이스.
좋았다.
아 이제 진짜 숙제다.
애기를
잘하네.
너무 기상술사고.